쥬얼리 출신 조민아가 밝힌 과거 베이커리 논란 해명에 누리꾼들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다. 지난달 25일 SBS플러스 연애도사 시즌2에 게스트로 출연한 조민아는 과거 베이커리 아틀리에를 운영했을 당시 구설에 올랐던 사연을 언급한 바 있다. 조민아는 첫 사업이다 보니 대처가 많이 부족했다. 정말 힘들었다며 같이 일하던 알바생이 유산지를 고정하겠다고 500원짜리를 같이 오븐에 넣고 빵과 구웠다고 당시를 회상했다. 이어 그는 그것도 알바생 본인 SNS에 올리고 퍼진 건데 내 SNS에서 내가 그렇게 했다고 돼버렸다라고 토로했다. 그러면서 처음에는 아니라고 해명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주더라. 위생과에 신고가 500건이나 들어갔었다고 밝혔다. 해명 발언을 본 누리꾼들은 뻔뻔하다고 지적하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조민아가 출연한 방송분은 뒤늦게 화제가 됐다. 조민아는 지난 2015년 베이커리 운영했을 당시 자신의 블로그에 그린티 다쿠아즈를 만드는 과정을 올렸다. 그는 내 사랑 그린티 다쿠아즈 물결표. 처음 다쿠아즈를 구웠을 때 열풍으로 인해 반죽이 몽땅 덮여버렸다고 한다. 그래서 생긴 노하우, 저 500원들이라고 적었다. 공개한 사진에는 빵을 굽기 전 유산지를 고정하기 위한 용도로 500원짜리 동전이 올라와 있었다. 위생 논란이 불거지자 조민아는 누름돌로 눌러보고 세척된 동전을 올려보고 했다. 열풍 테스트했던 사진을 마치 판매용 제품을 동전 넣고 굽는 것처럼 몰아가는 건 너무하다고 해명했다. 이 과정을 기억하는 누리꾼들은 달라진 조민아 해명에 내가 직접 블로그에서 쓴 글을 봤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 사과하고 이제 안 한다고 하면 될 걸 남 잘못으로 몰아가면 좋나 등 반응을 보였다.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퍼프포스트 케야.